이윽고 저녁이 되어 어두울 때 결심이 선 항복은 대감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때 대감은 서재에서 글을 읽고 있었고 개구멍으로 살금살금 기어들어간 항복이는 발꿈치를 들어 조용히 대감의 방문 앞에 다다라 주먹을 길게 쓱 들여밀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며 놀란 대감은 갑자기 항복이 주먹 내민 소리입니다. 라는 소리에 항복이가 장난꾸러기라는 것은 알지만 너무 당돌하여 질책하였습니다. 그러자 항복이는 장난이 아니라 물어볼 것이 있다고 하며 대감께 뵙기를 청했습니다. 대감에 들어오라는 소리에 들어가려다 잠시 머뭇거리며 항복은 다시 한번 주먹을 내밀어 이 주먹이 누구 주먹입니까? 라고 대감께 물었습니다. 이 녀석아, 그거야 내 주먹이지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항복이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이 주먹이 어르신네 계시는 방 안에 들어가 있는데도 제 주먹입니까? 라고 재차 물으니 대감은 당연하다는 듯이 그야 어디 들어가든 내 팔에 달린 이상 내 주먹이지 그렇다고 내 주먹이겠느냐? 대체 그 주먹이 어쨌단 말이냐? 대감이 생각하길 아직 철모르는 아이지만 이 아이의 말에는 무슨 연유가 있음직하다고 느끼고 있는데 항복은 다시 물어본 후 꼭 그렇지요? 틀림없이 내 주먹 맞지요? 대감은 어이없다는 듯이 백 번 말해도 같으니라. 그러자 항복은 대감께 질문하길 어떤 사람이 내 주먹을 잡아 뜯으면 무척 아픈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놈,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디에 있단 말이냐? 누가 그런 말을 하더냐? 라고 말하자 항복이는 아닙니다, 어르신. 처참히 쥐어뜯긴 사람이 있습니다. 대감은 항복이의 말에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아서 항복이를 달래어 방으로 속히 들어오게 하였습니다.
항복은 대감께 이웃집 과부의 가슴속에 서린 슬픔을 주르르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문으로 들어온 주먹이 정말 내 주먹이라면 담장을 넘어온 가지에 달린 감도 이웃집 과일인데 그럼 과부 할머니의 감이 틀림없겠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대감은 그토록 따지는 항복이의 야무진 말에 정말 당황스럽고 너무 부끄러워 갑자기 얼굴이 홍시감처럼 빨개졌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대감집 하인들은 감이 열리면 대감의 명령으로 감을 잘 따서 과부에게 모두 갖다 주었습니다. 또한 대감은 과부에게 깊이 사과하는 마음으로 논과 밭, 도마지기를 주었습니다. 이 항복은 이 일을 계기로 성숙해졌으며 이웃들과 외로운 과부를 더욱더 도와주면서 아름다운 청년으로 잘 성장하여 조선의 제십사 대 선조대왕을 보필하며 이조판서, 예문관 대제학, 우의정을 역임하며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뵈어요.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